오빠 따라가. <laughs> 냄새나냐? 어머, 안 해. 알아. 사람을 좋아하잖아.
어미가 없어요?
없어. 거봉아. 안 바꿔? 야, 이거 코봉이로 지었어.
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.
거봉아, 이리 와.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거봉아. <laughs>
머시마.
여자.
심하예요?
남자예요?
예, 뽕알이 있잖아요. 뽕알 크기도 해라.
아, 그래요?
예. 저 뒤에 뽕알이 있잖아요. 뽕알이 큽니다.
남자요?
예, 머시마예요.
<laughs> 나도 이 짐승 때 새끼 때 못 봐가지고 처음에 남자인 줄 알고 데리고 왔대요. 근데 보니까 여자 같다고 그래서 여자인 줄 알았어.
아니, 이리 와봐. 앙, 이리 와봐.
이리 와.
아이, 어서.
이리 와. 거봉아, 이리 와. 네. 입양할 사람 있으면 해준다고 그러더라고.
그래서 살던 데가 제일 좋거든요.
네.
그 밤에는 여기다 풀어놓으세요? 아, 밤에도 묶어놓겠네요.
아, 처음에는 풀어놨어요.
네.
근데 막 계란 위로 올라가가지고 손님들 보면 즐거워하잖아요.
거봉아, 거봉아, 뭐했어 혼자? 아유, 뭐 얘가 이렇게 착해? 대답도 잘하네. 거봉아, 묶여서 어떻게 했어? 힘들어서, 어? 응? 거봉아, 거봉아, 응? 좋은 데 가서 잘 살자. 묶여있지 말고. 응?
거봉아,
응?
거봉아, <laughs> 거봉아,
거봉아, 거봉아.
아이고, 거봉씨.
얘기 한 번만 해요.
네. 아이고, 괜찮아, 괜찮아.
벌써 집 나가고 없었을 거야.
그래도 그분이 심성이 좀 곱더라고요.
네.
나가서 차 위험하다고 그러면서 묶어놨다고.
네.
거봉아, 거봉씨 나오세요. 여기 어딜까? 나오세요. 거봉아, 나와.